유튜브 알고리즘이 정의당 티비를 추천을 해줬어요. 제가 사실은 그 각 정당들 유튜브가 있는 것도 좀 인식 속에서 잘 없었고 그래서 몰랐고 그랬는데 이제 알고리즘에서 띄워줘서 들어가 봤습니다. 이제 구독자가 구천 명이 넘고요. 좀 부럽네요. 자, 보면은 이제 그 지금 촬영일이 사월 십칠일인데 그 총선 끝나고 그 정의당에서 이제 현충원에 가서 참배를 한 게 있고, 노회찬 의원 또 이제 참배를 한 영상이 있네요. 자, 그 뭐 총선 관련해서 뭐 영상들을 많이 올렸을 텐데 보면은 뭐 티비 토론 영상들이 있고, 박창진 전 대한항공 사무장 영상이 있습니다. 육, 어, 육 번 정의당에서 비례대표 육 번으로 출마를 했는데, 어, 정의당이 이제 지역구에서 심상정 대표 한 명, 그리고 이제 비례대표는 일 번에서 오 번까지 당선이 됐어요. 그래서 육 번인 박창진 사-, 사무장은 이제 탈락이 됐습니다. 어, 그리고 이제 이자스민 전 의원이 있고, 이자스민 전 의원은 어, 비례 구 번을 받았어요. 구 번을 받았는데, 사실은 이제 정의당이 이번 총선 인재영입 일 호가 이자스민 전 의원이었거든요. 근데 비례 구 번을 받고 또 탈락이 됐어요. 사실 이 두 후보도, 박창진, 이자스민 이 두 후보, 후보도 원래는 더 뒷번호였거든요. 근데 중간에 다른 후보들이 이렇게 사퇴를 해서 아마 음주운전 논란이 있는 후보였나? 아무튼 그 후보가 사, 그런 후보가 사퇴를 해서 이제 번호가 당겨져서 육 번, 구 번이 된 거예요. 원래는 더 뒷번호였는데 그렇게 알, 그렇게 알고 있고요. 어, 자, 이렇게 되어 있고, 또 심상정 대표 있고, 또 조성실 비례대표 후보, 그 정치하는 엄마들에서 또 이제 민식이법이나 뭐 이런 거, 어, 맥도날드법, 이런 맥도날드 햄버거, 아무튼 그런 것과 관련돼 돼서 좀 아동 관련돼서 활동을 많이 하셨던 분으로 그렇게 알고 있고, 제 기억이 정확하진 않을 수 있어요. 자, 그리고 장혜영 비례대표, 이게 기, 비례 이 번을 받았죠. 이번에 당선이 됐고, 배복주 비례대표 후보, 그 휠체어를 탄 모습으로 이제 장애를 가진 채로 그 후보에 올랐었습니다. 자, 다시 조성실 후보 이렇게 나와 있고, 장혜영 후보 이렇게 나와 있고, 배복주 후보 이렇게 나와 있고요. 어, 다시 정의당 심상정 대표 뭐 이렇게 나와 있고, 또 박창진 후보, 이자스민 후보, 어, 다시 노회찬 의원을 또 전면에 내세우고 있고, 또 박창진 후보, 자, 그리고 이자스민 후보 또 나오고 박창진 후보 또 나오고, 불평등의 선을 넘는다라고 했는데 아까 이거는 배복주 후보에 관련된 이야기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아닌가요? 뭐 정의당 자체적으로 이렇게 하는 걸 수도 있는데, 뭐 차별의 선을 넘는 이자스민이니까 선이 여러 가지인데 그중에 갑을의 선도 있고 차별의 선도 있고 뭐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 또 이자스민, 박창진 이렇게 두 사람 나와 있고, 또 고 노회찬 의원 또 이렇게 나오고, 같은 영상으로 또 올린 것 같은데 맞나요? 뭐 클릭해봐야 알겠죠. 저희는 후보 소개, 전체적인 후보 소개 영상이 있고, 다시 뭐 심상정 대표, 또 이자스민 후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아, 이게 이제 이 개월 전 영상이죠. 또 이제 심상정 대표 이렇게 나와 있고, 어, 뭐 이런 게 나와 있는데, 그, 그 전에는 이게, 여기가 이제 패스트트랙이고, 보니까, 그러니까 총선 영상을 본격적으로 올리는 거는 어, 여기부터인 것 같아요. 비례대표 선거인단 모집을 하고, 마감을 하고, 회의를 거치고, 비례대표 후보를 선출하고, 어, 설맞이 인사하고, 그리고 이제 이자스민 후보가 이렇게 어, 여기서부터 시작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본격적으로는 총선 관련해서 이 이 개월 전 영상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는 거라고 볼 수 있는데, 이제 이자스민 후보랑 박창진 후보에 관련된 영상이 굉장히 많아요. 굉장히 많고, 뭐 하나, 둘, 하나, 둘, 셋, 셋, 넷, 뭐 정, 조성실 후보도 하나, 둘, 세 번 나왔고, 장혜영 후보도 하나, 둘 나왔고요. 두 번, 다섯, 다섯, 배복주 후보도 두 번 나오고, 심상정 대표도 뭐 한 번, 두 번 이렇게 나왔죠. 심상정 대표도. 자, 이렇게까지 박창진, 이자스민 후보가 이제 다섯 번 나오고, 조성실 후보 뭐 세 번, 배복주 후보 두 번, 장혜영 후보 뭐 두세 번 이렇게 나오는데, 심상정 대표마저도 그 박창진, 이자스민 두 후보보다 더 적게 출연을 했습니다. 자, 그런데 정의당에서 이제 비례 육 번으로 박창진 후보를 주고 구 번으로 이자스민 후보를 주고, 정작 이 영상들에서 비례 일 번, 어떻게 보면 이제 각 당의 그 정, 당의 컬러를 상징하는 그 비례 일 번 후보는 영상이 없습니다. 없어요.
없어요.
어, 이거 조금 의아한데, 좀 이제 당황스러운 부분입니다. 왜 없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, 논란의 여지를 아예 차단을 한 것 같아요. 어, 악플 달리는 걸 미연에 방지를 하고자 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이번에 어쨌든 정의당에서 여섯 명의 국회의원들을 배출을 했고, 뭐 앞으로의 또 의정 활동들을 지켜봐야겠죠. 근데 좀 이상해요. 그러니까 이 두 후보를 좀 선전용으로 이용했다, 이런 비판이 나오고 있는 이유가 이 정의당 유튜브 채널에서도 좀 그 근거를 확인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, 이런 생각이 듭니다. 뭐 정의당의 나쁜 감정은 없고요. 어, 좀 아쉬운 부분이 좀 있네, 있긴 있네요. 더 밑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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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내려가 봐도, 어, 예, 류호정 후보에 대한 영상이 없네요. 아, 여기도, 여기 이자스민 입당, 여기도 있네요. 뭐 그 전까지 다 비례 일 번에 대한 영상이 없고, 또 박창진 후보 영상이 나와 있습니다. 어, 없어요. 류호정 후보가 없습니다. 없고요. 계속 없습니다. 그리고 이제 네, 고 노회찬 의원 네, 관련된 영상들 계속 나오고 있고요. 음, 아무리 내려봐도 찾을 수가 없는 걸. 네, 없네요. 일 년 전 영상까지 내려갔는데도 없습니다.
없어요.
없었어요?
<laughs> 없어요.
없었어요?
아니, 없어요.
아, 있었는데.
아니, 없어요, 그냥.
예. 일단 정의당 유튜브 훑어보기는 요 정도로 마치도록 하고요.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좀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이어폰 녹음이라서 녹음 상태 별로 좋지 않을 수도 있는데 양해해 주셔서 감사드리고, 구독, 좋아요 잊지 말아주세요. 감사합니다.